여러분 식사게임 반갑습니다. 게이뉴 독센타이 왔습니다. 요거 지리는 거 있으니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하나를 했는데 우리 얘 먹는 게 중요하죠. 네, 스페셜 포즈 1tier 친구 L 민상이요, 462형, 그 다음에 얘는 없는 곁다리고 얘네는 뭐 충분히 있는 애들의 쓰레기 샴파와 파괴신 친구들이 있네요. 아, 가볼까요? 30뽑 현금 6만원에 <laughs> 가치가 있습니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뭔가 확정 연출 같은 게 좀 나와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어요, 저는. 네, 어쨌거나 3 깨져라. 아, 8, 9, 10, 2, 3, 4, 5, 6, 7, 8, 9, 10. 마지막 2, 3, 4, 6, 7, 8, 9. 마지막. 아, 지랄 같은. 아, 늦 같네요. 할인이 있죠? 할인이 있어가지고 가보겠습니다. 진손 인겐. 음? 왜 깨졌을까? 아, 쉣. 한 번 더 가볼게요. 아, 어, 5알이다? 5알이다면 좋은 건데? 5알이다면 좀 좋은 겁니다. 5알이다. 제발. 아, 아, 씨. 스카우터에 있는 이 친구들이 나와가지고 5알이다가 나온 것 같습니다. 자, 다음 할인. 이거 잡다구리 한 게 많이 나왔네. 그러면 안 돼요. 어우, 씨. 자, 다시 한번 가볼게요. 음?
갓. 아우, 쉣. 야, 이것도 조지고 이제 모르겠다. 준현은 모르겠습니다. 오, 합체 찬스. 요코세 하약. 여기서 이제 나와줘야지. 그치? 민상이 형 이런 거 나오면 안 됩니다. 마지막. 아, 극한 유망주. 극한 유망주가 나왔네. 응? 카멘노 사이야진. 미치겠다. 오케이, 사제 2년. 오알이다. 오알이다면 이제 하나 나와야지. 갓. 기대해보겠습니다. 아, 사류기 형. 진짜 싫다. 음? 이것도 오알이다. 나이스. 오알이다면 좀 기대해볼만 합니다. 항상. 진짜 가지가지 나오네. 그지? 날 너무 힘들게 하고 있어. 야, 왜 깨져?
진짜 미치겠어요. 오! 나이스. 사탄부 오랜만. 아, 이 전황이 딱 나와줬어야 됐는데. 아, 사탄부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확정이죠? 제발 형님. 제발 바뀐다. 아, 씨 같은 애가 나왔습니다. 오케이. 마지막에 깜짝 등장하는 우리 행님. 깜짝 놀랬잖아. 구출 어쨌거나 성공. 내가 이럴 줄 알고 준비를 미리 다 해놨지. 보이죠? 멋지게 딱 알맞게 일단 꽉꽉 채워서 넣어야 됩니다. 시원하게 갑니다.
すげえパワーが溢れてくっぜ。
이런 식으로 알맞게 넣어야 됩니다. 각성하면 안 됩니다. 확률이 떨어져요. 이런 식으로 맞춰서 해야 됩니다. 신나게 해줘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짤짤이로 일단은 50% 확률을 채워넣고 각성 눌러주고요. 내가 메달 미리 캐놨지. 이럴 줄 알고 메달을 미리 캐놨단 말이야.
すげえパワーが溢れてくっぜ。
여기서는 바로 주고요. 바로 이렇게 기뉴, 선고쿠, 프리자 싹 먹어주고. 멋있죠? 여러분들은 이렇게 실수하시면 안 돼요. 일단은 이렇게 기뉴 특전대가 이름이 붙어있기 때문에 그냥 기뉴로 필작이 안 됩니다. 굉장히 빡대가리 같은 <laughs> 행동을 했습니다. 예, 너무 부끄러워요. 우선 이렇게 하고요. 필살기를 따로 줘야 됩니다. 요런 걸로 졸음노 이렇게 잠재도 뚫어줘야 됩니다.
구슬은 나중에 주고 우선은 요렇게 한번 육성을 해봤습니다. 우리 특전대, 우리 행님을 모시게 돼서 정말로 영광입니다. 요걸로 이제 토포도 와서 맞춰주면은 스페셜 포즈 덱이 완전하게 이제 굴러갈 수 있는 상태가 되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해봅니다. 개인적으로 좀 좋아하는 친구들이고 해서 좀 무리해서 뽑아봤습니다. 후회는 없고요. 뭐 재밌게 즐기면 되죠 뭐. 예. 좋았어. 다음에 또 봐요. 하기 전에 이제 주년이니까 저 같은 이런 위험한 행동은 좀 자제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